김시옷 리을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무작위로 뽑은 영화 5개 골라서 이야기해봅니다. 왓챠 별점 4.5개 이상, 회사 사람들 몇 명 의견을 섞어서 제 거가 21, 그리고 회사 사람들 거가 4개 해서 이 안에는 총 25편의 영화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작위로 모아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봐도 스토리나 이런 걸 내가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영화도 있어서 지금 옆에 노트북 준비되어 있고요. 검색해 볼 수 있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영화 뽑아보겠습니다. 제발 내가 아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하트비트예요. 하트비트는 자비에 돌란의 영화인데 제가 자비에 돌란 영화 거의 다 봤다고 볼 수 있어요. 영화에 대한 평가는 모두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정의 내리기는 힘들지만 저는 하트비트에서 자비에 돌란의 젊은 나이가 보여줄 수 있는 실제로 느끼고 표현하는 것들을 가장 솔직하게 담아낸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피나! 이건 다큐멘터리예요. 피나에 관한 <laughs> 다큐멘터리인데 full name이 피나 바우쉬고, 피나 바우쉬가 명성을 쌓은 그런 작업물들과 아니면 이제 그녀가 결국엔 죽어요. 신파로 풀어낼 수도 있을 것을 되게 담담하게 해서 4.5점을 준 것 같습니다. 보고 난 후에 감상이 느낌이 아마 되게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4.5점을 준 영화. 5점은 따로 별표 표시를 해놨거든요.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레옹입니다. 레옹은 어떻게 보면 스토리 자체는 되게 진부할 수 있는데 일단 20년 전에 나온 영화라는 걸 감안해야 하고 영상미가 생각보다 굉장히 있었고 그리고 그런 스토리 자체도 지금은 흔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당시만 해도 되게 파격적인 영화였을 거라고 생각해요. 화분을 심잖아요. 그럼 그거는 본인이 어딘가에 정착하겠다는 뜻이기도 하고, 아니면 그거는 레옹을 이제 묻어주는 거에 상징적이기도 하고, 저는 영화 해설 같은 걸 안 봐서 잘 몰라요. 그런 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어떤 걸 의미하는지는 감독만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영화가 끝나는데 이렇게 그때 딱 나오는 노래 있잖아요. Shape of My Heart. 그게 이 영화의 정점이죠. 엔딩이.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뽑아보겠습니다. 선물 가게를 지나야 출구. 주인공이 누구였지? 이거 뱅크시에 관한 거다. 예술을 보는 관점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이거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느 위치에 있을 때, 아, 이 사람이 만든 건 예술, 내 의미 아예 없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하는 건 불법행위. 이런 게 되는 게 좀 우스웠어요. 그런 점이 마음에 들어서 4점으로 주지 않았나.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제발. 봄날은 간다입니다. 유지태, 이영애 연기 훌륭했고 영상도 좋았고 무엇보다도 음악이죠. 이렇게 대나무 숲에서 이렇게 마이크 대고 녹음하는 그 사사사사사사사 대나무 소리. 그리고 이걸 맨 처음 봤을 때는 조금 어렸을 때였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지태 대사가 그렇게 인기가 있는지 그땐 몰랐는데 나이가 들고 나도 사랑을 하고 그러다 보니 이게 와닿는 때가 있더라고요. 유명한 대사 있죠. 어떻게 사람이 변하니? 사랑인가? 아무튼 시옷 리을의 영화 마구 뽑기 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시옷 리을이었습니다.